Alright, alright, alright. Okay, okay, okay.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참참참.
세종참부동산입니다.
네, 저희가 와 있는 이곳은요, 세종시 새뜸마을 십 단지 더샵 힐스테이트 오 에이 타입에 들어가 있습니다.
네.
네, 이곳은 이제 포베이 구조로 되어 있고요. 조금 급매매 물건이 하나 있어서 소개해드리고자 내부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여기는 지금 보시면은, 어, 오 구 타입부터 좀 중대형 평까지 골고루 있는 단지고요. 총 세대수는 천이십칠 세대예요. 네, 그리고 지금, 어, 우선 여기 복도 모습 보여드리고 있는데요.
네.
네, 지금 포베이 구조다 보니까 전면에 방이 세 개가 들어가 있고 거실 하나 있고 이런 구조입니다.
네, 요렇게 있고, 여기 거실이 있고, 여기 이렇게 안방이 있고, 이렇게 해서 포베이 구조예요.
네, 네, 안방 이렇게 있고요. 네, 그래서 이제 여기 우리 거실 바로 맞은편 쪽에 주방이 좀 들어와 있는데요.
네.
이렇게 맞통풍 구조로 되어 있고요. 저쪽에 이제 창이 들어가 있다 보니까 우리 가장 원하는 통풍이 잘 되는 그런 구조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네. 네, 보편적으로 가장 선호하시는, 그죠?
네. 그리고 여기 이제 주방 모습인데요. 요거 이제 디귿자형으로 지금 배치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제 이쪽에 보시면은 냉장고하고 여기 이제 김치 냉장고 들어갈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네, 이렇게.
오구 타입 주방이 보통 이렇게 많이 선호하시는 그런 것들이 다 들어가 있어요.
네. 네, 여기는 이제 만약에, 예, 그리고 뚜껑식이면은 요걸 좀 치울 수 있겠죠.
디귿자 주방에. 예, 예.
네.
그리고 물을 쓸 수 있는 보조 주방도 있고, 그죠?
그렇죠.
네.
네. 그리고 이제 이렇게 상부장 이런 것도 이제 아이보리 톤으로 되어 있다 보니까, 그러니까 소형 평형이어도 그렇게 좀 아주 이렇게 좁아 보이는 그런 색깔 톤은 아니어서, 네, 편안합니다.
예.
그리고 여기 이제 주방 발코니 쪽이고요.
예.
네, 여기 보시면은 세탁실 같이 겸용으로 쓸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선반도 있고 창문도 있고 보조 주방으로 이렇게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싱크대도 있고.
네. 그러니까 이제 뭐 냄새 나는 거, 뭐 이런 거, 뭐 구울 때, 요럴 때도 내놓고 하셔도 좋을 것 같고요.
예, 예.
네.
예.
그리고 여기는 뭐 우리 십 단지 같은 경우는 뭐 바깥에 애기들 그 수영장 요것도 있잖아요.
물놀이 시설 이런 게 워낙 잘 돼 있죠?
네네. 그래서 너무 인기가 많은 단지입니다.
네, 나무들도 이쁘고요.
네, 여기 이제 안방이시고요. 안방. 네, 안방 전면 보시면은, 네, 저쪽에 에어컨 실외기실 들어가 있고요.
에어컨 실외기실 저기 있습니다.
네, 전면 쪽으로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여기 보시면은 더샵은 기본적으로 이렇게 중문이 다 들어가 있어요. 예.
네, 작은 평형인데도 중문까지 들어가 있고, 그리고 드레스룸 공간은 아니고 붙박이장이죠, 저거?
네. 이렇게 보면 화장대. 예. 화장대 있고 바로 옆에 이제 붙박이장으로 이렇게 세팅이 되어 있어서 뭐 우리 신혼부부 장.
장 필요 없으실 것 같습니다.
<laughs> 네.
<laughs>
그리고 여기 이제 안방 욕실이고요.
예.
예. 저기 보시면 그 샤워하는 쪽에 <laughs> 너무 귀여워요.
애기 수전. <laughs> 어, 예.
네. 그리고 저쪽 이제 끝쪽에 보시면은 여기도 창문이 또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어서 환기시키기 좋으시고요.
예.
네, 여기가 대피 공간.
대피 공간.
어, 제가 열어드릴게요.
예, 예.
네.
대피 공간도, 예, 이런 공간이 있고요.
네. 네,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네.
그리고 여기서 보시면 이렇게.
여기도 이렇게 선반들이 있어서 예, 화장품 같은 거 잘 얹어놓.
네. 아기자기하게.
예.
그리고 이제 현관 쪽으로 가보겠습니다.
네, 복도를 따라서.
따라서 여기가 거실이고요.
<laughs> 네, 이제 이쪽에 이제 작은 방, 전면에 배치된 이제 작은 방이고요. 네. 이제 여기는 이제 붙박이장은 없고요. 이제 남향 배치다 보니까 뭐 햇살은 아주 잘 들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여기 이제 현관에 들어올 때 여기도 이렇게 수납 공간이 너무 잘 돼 있어요.
네, 양옆에
더샵 십 단지는. 네. 그래서
양쪽으로 이렇게 다 있기도 쉽지 않아잖아요.
어, 그럼요.
어구가.
네, 이쪽에는 한쪽에는 이제 신발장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네. 네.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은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이 또 상당히 또, 예, 안쪽으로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
깊게. 네. 어.
네.
제가 보니까 화장실이 이쪽 끄트머리에 이렇게 있으니까 이런 공간이 나오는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이제 이쪽에 이제 공용 욕실 들어가 있고요.
음. 여기가 고정욕실이고요.
네, 그리고 이제 이쪽에
그리고 남쪽에 배치된 마지막 방.
네, 작은 방. 네, 이쪽에 이제 붙박이장이 들어가 있는데요. 어, 이렇게 제가 두들겨 볼게요. 아유, 탄탄하네요. <laughs> 네, 아주 소리 좋아요.
<laughs> 네.
네, 옆쪽에도 <laughs> 옆쪽에도 이렇게 있고요.
잘 익었습니까? <laughs>
그리고 여기 한쪽에도 보시면은 여기도 이렇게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이 있어요.
어, 꼬마 공간도 여기 있네요. 수분 공간이네요. 이렇게. 좀 전에 제가 열어본 수분 공간.
네. 지난달에 여민전 카드 출시됐잖아요.
네, 우리 세종지역화폐 여민전 말씀이시죠?
네.
네.
소개 좀 해주세요.
예, 우리 지역화폐 여민전, 여민전은요, 네, 어, 우리 지역경제 활성화를 위해서 뭐 우리 세종시민 모두가 함께 쓸 수 있는 화폐고요.
음.
뭐 별도의 가맹점, 뭐 표시가 없어도 세종 지역 내 신용카드 단말기가 설치된 뭐 음식점이라든지 동네 슈퍼, 전통시장, 학원 등에서 사용 가능하다고 합니다.
네.
어, 그리고 이제 칠월까지 십 퍼센트 캐시백이 진행되고 있고요. 월 오십만 원 한도 내에서 뭐 결제하시면 즉시 캐시백이 지급된다고 합니다.
네. 평상시에는 그러면 몇 프로 되는 거예요?
한 육 퍼센트 정도, 어, 가능하다고 하고요.
아, 네.
네. 그래서 우리 지역 발전을 위해서 여민전, 예, 요 캐시 받고 하니까 이거 한번 우리 가입하자고요.
네, 저는 벌써 가입은 했어요. 해서 내일 모레면 아마 카드 올 거예요.
네.
플레이스토어에서 여민전 앱 다운받는 것 같아요.
아, 그래요. 저도 한번 들어가서 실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laughs>
지금까지 <laughs> 네, 세종참 부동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